저유가 시기가 장기화되면서 신재생에너지 기업들이 위기에 빠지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의 목소리가 높습니다. 이런 가운데 지역의 한 기업이 높은 기술력의 소형 풍력발전기를 가지고 공격적으로 해외 시장 선점에 나서고 있어 주목됩니다. 기업이 희망이다. 오늘은 경남 지역 풍력발전기 생산기업 미래테크를 정기영 기자가 소개합니다.
경남 창원시의 한 기업 앞에 설치된 가로등입니다. 태양광 발전판과 풍력 발전기가 같이 설치돼 있습니다. 신재생 에너지를 활용해 이십 년 동안 전기요금 한 푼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기존 가로등은 이제 그 가로등 점멸 시스템에 의해서 점멸이 점소등이 되고 있는데, 저희는 그 스마트폰이나 피씨에서 이제 무선으로 관제를 통해서 제어를 하.
소형 풍력 발전기 생산에 주력하고 있는 경남 함안의 미래테크가 만든 스마트 가로등입니다. 이천팔 년 대형 풍력 발전기 부품 제작으로 시작해 소형 풍력 발전기를 자체 생산하는 기술을 개발했습니다. 매출의 이십오 퍼센트를 연구개발에 쏟아부은 결과입니다. 녹색 기술 인증과 우수제품 지정 증서를 획득했습니다. 기존 소형 풍력 발전기의 단점을 보완했습니다.
저희 소형 풍력 발전기는 날개에 소음이 발생하지 않고 태풍이 불어도 안전하며 미풍에도 돌아가고 아름다운 조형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저유가 시대가 이어지면서 신재생에너지 사업이 위기라는 목소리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미래테크는 해외 시장을 중심으로 오히려 더 공격적으로 소형 풍력기 발전 시장을 개척하는 데 주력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 쿠웨이트 등 백오십여 기를 수출하였으며 어, 향후 삼 년 내로 약 천오백 기 정도로 수출해서 삼백억 정도.
삼 인 가구가 전기요금 없이 사용할 수 있는 가정용 소형 풍력 발전기 개발도 마무리 단계로 빠르면 내년에 시제품을 내놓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KNN 정기영입니다.